안녕하세요, 산내들 농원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지금 안개가 많이 낀 날씨를 불구하고도 네, 지금 당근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안개가 많이 꼈는데 지금 뭐 일정상 어쩔 수 없이 그 당근을 수확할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당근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뒤에 보신 것들이 이제 그 녹색으로 물들었던 당근밭이 이렇게 그 황금색이라고 하나요? 네. 네, 그 당근색 때문에 이렇게 붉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당근을 그 심고 솎고 관리하면서 저 혼자 거의 다 했습니다. 그런데 도저히 이제 혼자 작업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예, 일꾼을 좀 인력회사에서 좀 공급 받아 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렇게 황금색으로, 어, 당근이 황금색인가요? 핑크색도 아니고 무슨 색이죠? 네, 요 색으로 이렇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. 네, 앞에서는 뭐 당근은 뭐 기계로 한다고 하는데 기계로 하기가 좀 힘들어서 이렇게 사람이 예, 다 뽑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는 이렇게 당근을 다시 예, 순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당근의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 꼭지 딴 부분 밑에 바로 이 부분이 어깨라고 하는데요. 예, 이 부분이요. 예, 이 부분이 그 둥글둥글하게 지금 이것처럼 약간 둥글둥글하게 되어 있는 거는 조금 덜 자란 거고, 이 어깨가 이렇게 좀 평평하게, 여기가 어깨가 평평하게 그 쫙 벌어진 그런 녀석들이 예, 다 자란 그런 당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건데 그거를 뭐 일일이 솎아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다 전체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당근 재배 그렇게 그 생각보다 뭐 쉽지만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캐놓으면 이게 또 젖은 상태로 하면 또 다 썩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마를 때까지 그렇게 좀 내버려 뒀다가 좀 마른 상태에서 다시 그 담는 그런 작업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
이렇게, 네, 당근들이 캐서 이렇게 지금, 어, 모아지고 있습니다.
이거 마트 가면은 이거 큰 게 한 개에 칠백오십 원인가? 칠백오십 원인가? 네, 이거 당근 하나에.
아, 우리가 파는 것도 그렇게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한 칠십오 원 맞나?
네, 그러니까. 네.
<laughs> 네.
이게 칠백오십 원인가 팔백 원 받아요, 이게.
이 사람 인건비 열, 열매.
근데 그 저기서 도, 동사 지는 사람들은 채 하이 가격이거든.
이렇게 예쁜 당근들이, 어, 황토색인가요? 네, 이렇게 뽑혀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뽑는 분들. 예.
여기서 나가는 가격은 한 사오백 원밖에 안 될, 안 될 거야.
아, 올해 처음 농사를 짓는 건데 그런대로 그냥 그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사람이 뽑는 게 무척 힘드네요. 아, 오늘은 지금 거의 한 열두 시가 돼 가는데 하늘이 지금 이렇게 뿌옇습니다. 예. 안개가 껴가지고 안개가 벗어질 생각을 안 하네요. 빨리 안개가 벗어져야지 좀 작업하기도 편하고 그 주워 담을 수가 있는데, 지금 이게 지금 아직 안개 때문에 젖어 있기 때문에 마르지가 않아 가지고 어, 담는 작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냥 계속 뽑고만 있습니다. 네, 점심을 먹고 난 시간인데요. 아랫밭에 한 반 정도 한 것 같습니다.